제가 최후를 지켜봐 드릴게요.
아니, 교수님 왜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진짜 여러분 교수님 얼굴 좀 봐. 진짜 뾰족해.
교수님 진짜 표독하다.
아니 왜 왜 아니
어, 왜 이렇게 야비하게 생겼어?
왜 이렇게 생겼어?
그 말 똑바로 들어 이 자식들아. 어?
여기에 이거 알만 좀 내려놓을까요? 이거 너무 크니까.
오케이.
그리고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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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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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 안 돼. 왜 넣어, 왜 넣어?
우측 할당량이
이거 넣으면 안 돼요?
이거 좀 이따가 다.
있어.
아씨.
이게 오른쪽 위에 할당량이 있는데 어, 이거보다 살짝 아직 모자른 상태로만 아이템을 넣어놓고 해야지 더 많이 넣을 수 있어요.
아, 많이.
그러니까 많이 어, 왜, 왜냐면 이, 어, 이 스테이지가
이게 아, 안돼 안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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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해 뭐해?
뭐해?
뭘 왜 끼워?
뭐해? 뭐해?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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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아 진짜 잼머시기 진짜.
뭐해?
말을 하면 좀 들으라고.
오케이, 카트 끌고.
와, 우리 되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A few moments later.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는 님들이 이걸 사는 게 개 낭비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 맞아.
돈이 있으니까 써야죠.
아니요, 아니, 연곰님은 사도 돼.
어, 난 사도 돼.
야, 딴 사람들 내려놔. 야, 이거 뭐냐? 야, 야, 야.
내려놔.
험블 윙스 업그레이드 이거 왜, 왜?
어, 오리 귀엽다.
어, 이거 귀엽다.
오리 귀엽다.
어, 귀엽다. 오리 귀엽다.
통했다. 오리 넣자.
통했다, 통했다.
넣자, 넣자, 넣자.
내려놓자, 여기 놓을게요.
귀엽다.